자, 반갑습니다. 최부장입니다. 오늘 저희 유튜브 채널에 방문해 감사드립니다. 자, 오늘 경매장에 왔는데요. 경매 차량 중에 어, 가장 핫한 차량 중에 한 대죠. 옆에 있는 현대의 팰리세이드입니다. 자, 가솔린 차량은 덜어 나오는데요. 안 나오는 차량이 디젤 차량입니다. <laughs> 디젤 차량이 말도 안 되게 비싸요. 엔카에 지금 보시면은 가솔린 차량은 한 삼천만 원대에서 좀 비싸면 삼천오백만 원대까지 나오고 있고, 또 디젤 차량은 어, 시작 금액이 한 육천만 원 <laughs> 정도입니다. 얘가 신차가 오천만 원이거든요. 근데 수출이 좀 잘 나가요. 그러니까 이제 팰리세이드 디젤 차량을 가지고 있고 사고가 없고 실내가 흰색이고 칠 인승의 캘리그래피고 이십 년식 이상이다. 그러면 그 차주는 오 년 동안 돈을 하나도 안 내고 취등록세까지 싹 들고 갈 수 있는, 음, 보통 오천오백 정도에 저희가 매입을 하고 있거든요. <laughs> 말도 안 되죠. 자, 아무튼 자, 팰리세이드 대항마로 오늘 소개시켜 드릴까 합니다. 같은 연식, 같은 주행거리에 같은, 어, 옵션 좀 아니지만 비슷한 차량으로 본다면 제가 오늘 소개시켜 드릴 팰리세이드 대항마는 천만 원 정도 쌉니다. 과연 어떤 차량인지 지금 바로 만나러 가보시죠. 자, 처음 보는 사람도 있을 거고, 아, 이 차량이라고 생각을 했지만 이름이 한 번에 떠오르지 않는 이 차량입니다. 쉐보레에서 만든 트래버스라는 차량이고요. 이 차량은 칠 인승짜리 차량입니다. 그러니까 팰리세이드도 칠, 팔 인승이 있고 얘는 칠 인승만 있습니다. 자, 둘 다 가솔린 차량이거든요. 지금 팰리세이드는 삼천팔백 씨씨의 가솔린이고 얘는 삼천육백 씨씨의 가솔린입니다. 둘 다 사륜구동 선택이 가능하고 이 차량은 사륜구동이고, 시작 금액을 보시면 깜짝 놀라겠죠? 보이십니까? 자, 천오백구십만 원. 자, 이 차량이 이천이십 년도에 나온 차량이고 주행거리 좀 많습니다. 십만이 약간 넘어가는데, 어, 천오백구십만 원이면 팰리세이드의 거의 반값의 매물이 나왔다 라고 보시면 될 것 같고요. 실제 판매되는 거 보면은 주행거리나 연식이나 이거 싹 비교해 보시면은 거의 한 천만 원 이상이 저렴합니다. 자, 같은 용도 칠 인승에 사람을 넓게 태우고 삼천팔백 씨씨, 삼천육백 씨씨의 가솔린 차량이다. 그러면 천만 원 저렴하게 구입할 수 있는 차량. 근데 저렴한 이유가 있겠죠. 안으로 들어가 보시죠. 자, 실내 타면은 우선 쉐보레의 감성을 느낄 수 있습니다. 어, 가장 먼저 느껴지는 감성이, 어, 이 차가 왜 이렇게 비싸지? <laughs> 어, 분명히 우리는 오기 전에 천오백구십이면은, 어, 그래도 싸게 올라와 있네 라고 생각하지만 실제 타보시면은, 어, 이게 천오백구십이면 좀 비싼 거 아닌가 <laughs> 라는 생각이 들 정도로 쉐보레는 항상 그렇습니다. 어, 트레일블레이저나 요 다음에 나오는 뭐 트래버스나 뭐 비슷비슷합니다. 타면은 좀 <laughs> 비싸요. 시차 금액이 오천오백만 원이거든요. 아무도 안 샀겠죠. 진짜 실제로 한 달 백 대 팔렸나? 뭐 일 년 다 합해서 몇백 대가 안 팔렸으니까. 그래서 사람들이 선택 안 하는 이유는 있다. 또 비교 대상인 팰리세이드보다 천만 원이 싼 이유가 있습니다. 우선 실내가 굉장히 구형스럽습니다. 뭐 계기판도 굉장히 구형스럽고 뭐 아기자기하게 뭐 좀 작게 돼 있습니다. 어, 실용성은 잘 모르겠고 우선 디자인도 별로죠. 그래서 우리가 선택할 수 있는 게, 자, 요 정도면은 팰리세이드를 살 것 같으면 천만 원 싸게 해서 구입이 가능한데 거의 모든 걸 내려놓으셔야 됩니다. 룸미러 보시면은 하이패스가 우선 <laughs> 없고요. 어, 그 다음에 안전장치도 좀 들어가 있지만 그렇게 믿음은 안 가고 뭐 그렇습니다. 나가보시죠.
자, 오늘 트래버스를 봤고요. 어, 팰리세이드의 대항마가 될 수 있다고 생각하시는 건가요? 저는 약간 대항마가 될 수도 있다고 생각을 합니다. 왜냐면 금액이 싸기 때문에. 자, 칠 인승의 패밀리카로 넓은 공간을 원하시는 분들, 또 주행이 그렇게 많지 않고 세컨카가 있지만 우리 가족들이 여행 갈 때 그래도 가솔린에 조용하게 넓게 여행을 좀 가고 싶으신 분들은 주말 나들이용으로 한 대 정도는 구입해 놓으셔도 괜찮을 것 같습니다. 자, 이거 이상으로 떨어지지는 않을 것 같아요. 신차 금액 오천오백만 원에 오 년 지나고 한 십만 킬로미터 좀 넘게 타면은 천오백만 원에 출발을 합니다. 그죠? 그래서 주행거리가 많지 않고 패밀리카로 팰리세이드는 약간 비싸다 그러신 분들은 생각을 한번 해볼 만 합니다. 하지만 만족감은 없고 하차감도 거의 없고 무슨 차인지도 잘 모르겠고 뭐 그런 차입니다. 아, 오늘 저희 직원이 요거 아마 입차를 할 겁니다. 그래서 제 생각에는 천오백구십만 원에 시작하니까 천오백구십구만 원 정도에 적을 것 같아요. <laughs> 그러면 아무도 입차를 안 하니까 우리가 낙찰받아서 한 천팔백, 천구백 정도 판매를 하지 싶습니다. 자, 그래서 낙찰받으면 영상을 올릴 거고요. 또 비슷한 차량 나오면 이렇게 또 영상을 찍어서 안내를 해드리겠습니다. 차파는최부장 여기서 마무리 드리고 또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만나 뵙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